내 이름은 올리버. 나에겐 사랑하는 여자가 있다. 소피아, 난 너랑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사귀고 싶어. 그 여자는 바로 소피아. 우리는 최근 사귀기 시작한 사이다.
올리버, 응, 그러자.
그럼 우선 막이 있는지 검사를 해보자.
뭐?
우리 집안은 대대로 막이 찢어지지 않은 여자랑 결혼하는 관습이 있어.
그래?
그래서 앞으로도 최고로 건전하고 순결한 상태로 사귀고 싶어. 말 나온 김에 다음 주에 시간 있어?
다음 주?
나는 의사인 내 친구에게 소피아의 막 검사를 부탁했다.
응, 알았어. 검사 끝났어.
검사를 할 때마다 우리의 사랑은 깊어졌으며 매달 검사를 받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그리고 1년 정도 시간이 흘렀다. 아빠, 엄마, 이 사람이랑 결혼을 전제로 사귀는 중이야.
처음 뵙겠습니다. 소피아라고 합니다.
오!
참 청순하게 생겼네.
그래서 막은 어떻게 됐어? 물론 있었지! 오! 우리 가족도 모두 소피아를 환영해 주었다. 사랑해, 소피아.
나도.
우리 약혼하자.
응.
이렇게 우리는 약혼했다. 즉, 결혼을 약속한 것이다. 소피아는 가정적이며 다정한 여자다. 소피아와 결혼한다면 틀림없이 행복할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올리버, 나 이제 결혼하고 싶어. 이 검사 슬슬 받아도 될까?
이게 혼전의학검사구나. 우리가 사는 동네에선 혼전의학검사라고 하는 건강진단을 받는 관습이 있다. 이 동네에선 매년 1,500명 가까이 장애아가 태어나고 있는데 이 검진을 받으면 장애아가 태어날 확률을 줄일 수 있다고 한다. 검진은 무료다. 우리는 바로 무료로 검사를 해주는 산부인과로 향했다.
그럼 검사 시작하겠습니다. 네.
걱정이 된 나는 특별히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허락을 받았다. 그러나 문제가 생겼다.
아, 느낌이 이상해.
아니, 왜 피가 나오는 거지? 검사를 하던 의사의 장갑은 피투성이가 되었다. 주변도 피투성이었다. 이게 대체 뭐지? 설마 막을 손상시킨 거야?
아닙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수상해. 불안해진 나는 아는 의사를 찾아가 막 검사를 받았다.
없어.
그러자 소피아의 막이 찢어진 것으로 판명되었다. 그동안 찢어지지 않았던 소피아의 막이 그 의사의 실수로 어이없이 찢어져 버린 것이다. 말도 안 돼. 이럴 순 없어. 아니야, 난 소피아의 내면까지 사랑하잖아.
말도 안 돼. 그치만 괜찮을 거야. 우린 마음으로 이어져 있으니까.
역시 안 되겠어. 미안해. 관습을 깰 순 없어. 약혼은 없던 일로 하자.
뭐라고? 안 돼, 가지마, 올리버! 우리는 결국 헤어졌다. 의사의 실수로 정신적, 육체적 상처를 입은 나는 의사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했다. 법원에선 즉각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왔다. 그치만 올리버는 이미 날 떠나버렸어. 왜 이렇게 돼버린 거냐고. 아직 이렇게나 사랑하는데 계속 함께 있고 싶었어. 옆에서 함께 웃고 싶었어. 당신이 없는 오른쪽에 올리버.
미안해, 소피아. 나 이제서야 깨달았어. 난 네가 없으면 안 돼. 사랑해, 소피아. 이젠 평생 떨어지지 않을 거야.
올리버.
사실 막을 재생해주는 병원이 있다고 들었어.
뭐?
이 동네에 한 곳밖에 없는 병원이야. 신의 손을 가진 의사가 여러 사람의 막을 재생시키고 있대. 지금 바로 가보자. 모로보시 클리닉에 잘 오셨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려요.
그럼 바로 시작하죠.
모로보시 선생님, 매번 처음 만난 척 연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피아 씨의 막을 재생시키는 건 이걸로 벌써 20번째군요.
벌써 그렇게 됐나요?
언제까지 수술을 받으실 거죠?
글쎄요.
뭐 재생 매니아로서 막을 몇 번이나 재생시킬 수 있으니까 저야 좋지만요.
그렇게 수술은 무사히 끝났고 우리는 떳떳하게 결혼했다.
소피아, 안 죽게 조심해.
올리버도 참 든든한 친구들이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다녀올게.
잘 다녀와.
사랑하는 올리버와 결혼해서 참 행복하다. 그건 그렇고 난 트라이애슬론 선수다. 격한 운동을 하면 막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과거에 몇 번이나 모로보시 클리닉에서 재생수술을 받은 적이 있다. 어쩔 수 없었다. 올리버가 매달 막이 안 찢어졌나 검사해보자고 졸라댔으니까.
오늘도 빡세게 간다. 수영은 너한테 맡겨. 끝까지 해보자고. 그건 그렇고 오늘도 예쁜데?
그래.
<laughs>
<laughs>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